MAPLESTORY MAPLE.
Ready and action.
다들 집중. 여름이 왔다. 메이플 성수기가 왔단 말이지. 당장 메이플 시작해. 얼른 접속하라고.
좀 이따 할게, 진정해.
아직 메이플 시작 안 한 흑우 없제?
어?
자, 지금부터 메이플 스토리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줄게. 지난주 5월 15일 라이브 방송에서 이번 쇼케이스 티저가 공개된 건 알지? 바로 어셈블. 어셈블 이벤트를 완벽하게 활용하기 위해선 지금 당장 메이플 스토리에 접속해야 해. 5월 22일부터 여름 이벤트가 시작됐거든. 특히 어셈블 사전 예약 이벤트인 썸머 카운트다운 이벤트가 시작됐다고. 그리고 지금 하이퍼 버닝과 아이템 버닝도 있으니까 시작하기에 아주 좋아. 이벤트들에 대해 알려줄게. 썸머 카운트다운 이벤트는 여름 사전 예약 이벤트야. 5월 22일부터 6월 18일까지 진행되며 접속만 하면 자동으로 출석이 되고 하루에 한 번 딸깍으로 선물을 받을 수 있어. 총 15번의 카운트다운 선물을 받을 수 있고 카운트다운 횟수에 따라서 누적 보상인 썸머 선물과 계정 내 모든 캐릭터에 적용되는 이벤트 스킬인 썸머 파워업 효과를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꼬박꼬박 접속해서 모든 카운트다운을 다 채우는 게 중요하겠지? 특히 보상 아이템과 썸머 파워업 스킬 효과는 우리 메린이들의 매생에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어. 꼭 다 받아서 한 걸음 성장해보자.
접속했는데 썸머 선물이 안 받아져.
맞아. 왼쪽에 카운트다운 선물은 매일 받을 수 있지만 오른쪽에 있는 썸머 선물은 6월 19일부터 6월 25일까지 수령할 수 있어. 만약에 며칠 접속을 못했어도 포기하지 마. 5월 22일부터 6월 18일까지 28일간 진행되는 이벤트인데 그중 15번을 출석하면 되기 때문에 13일의 여유가 있어. 만약 13일 이상 결석했다면 썸머 패스로 출석 구멍을 메꿀 수도 있다고. 이제 보상 아이템을 누구보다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줄게. 먼저 카운트다운 선물부터 알려줄게. 경험치 3배 쿠폰과 VIP 부스터는 어떻게 쓰는지 알지? 모든 경험치 도핑을 다 하고 룬을 까고 나서 VIP 부스터를 사용하도록 해. 특히 6차 전직할 때 사용하면 전직을 훨씬 빠르게 할 수 있어. 3회차에 있는 EXP 교환권 5,000개는 유니온 캐릭터에 먹이면 좋아. 버닝을 적용 중인 캐릭터도 먹일 수 있으니까. 육성이 힘들지만 유니온 육성 우선순위가 높은 캐릭터에 먹여버리자. 만약 유니온 육성 우선순위를 모르겠다면 우측 상단의 영상을 보는 걸 추천해.
4회차에 있는 VIP 사우나 쿠폰과 50, 14회차에 있는 성장의 비약은 본캐에 먹이는 걸 추천해. 극성비는 245레벨 이상, 초성비는 260레벨 이상에서 효율이 좋고 VIP 사우나는 잠수만 태워두면 경험치가 자동으로 오르는 잠수맵인데 메이플스토리는 레벨이 높아질수록 경험치 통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져서 높은 레벨일 때 효율이 좋기 때문이야. 8회차의 심볼 교환권은 authentic symbol을 받도록 하자. 원래 항상 arcane 500대 authentic 100의 비율로 지급했을 땐 메린이들의 일퀘도 줄이고 가성비 심볼업으로 주stat도 올리고 검미솔 포뻥도 챙길 겸 arcane symbol을 추천하기도 했는데 이젠 authentic symbol이 200개라 무조건 authentic symbol을 받는 걸 추천해. 9회차의 솔 에르다 선택권은 무조건 솔 에르다 조각을 받도록 해. 솔 에르다는 사냥하다 보면 차지만 드메템이 없는 메린이는 솔 에르다 조각 수급이 더 힘드니까 무조건 조각을 선택하도록 하자. 13회차의 상급 EXP 교환권은 260레벨 이상의 캐릭터에만 사용할 수 있어. 이것도 본캐에 먹여버리자. 썸머 선물 보상 활용 방법을 알려줄게. 1회차 스페셜 명예의 훈장은 본캐에 다 까서 먹여. 그리고 먹은 명성치는 나중에 어빌리티 반값 선데이 이벤트를 하는 날, 그날 어빌리티를 돌릴 때 사용해야 해. 2회차 경코잼은 본캐에 사용하고 5차 스킬 코어, 공용 스킬 코어, 쓸만한 스킬 순으로 사용해서 마스터시키자. 여기서 작은 꿀팁. 코어칸 강화를 할 때 마지막 칸은 5 올리지 말고 5칸을 1씩 올리면 쓸만한 스킬 5개를 30레벨 마스터한 효과를 얻을 수 있어. 심볼과 솔 에르다 선택권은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아. 4회차에 딸기 농장 입장권이 있을 거야. 딸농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안에 입장하면 딸기가 막 나오는데 이 딸기들을 잡으면 쉽게 레벨업을 쭉 할 수 있어. 근데 200레벨부터는 딸기들이 강해져. 그래서 유니온 육성 캐릭터 중 200레벨 이하인 캐릭터가 사용하고 입장하는 걸 추천해. 7회차의 카르마 유니크 잠재 능력 부여주문서는 본캐 엠블렘이 유니크 이하라면 엠블렘에 사용하고 그 외엔 여명 아이템에 사용하면 좋아. 특히 여명에 유잠을 바르고 아즈모스 명큐나 장인의 큐브 등을 활용해서 아무 주stat이나 세 줄을 뽑는다면 최소 7억 메소 이상을 벌 수 있어. 9회차, 11회차, 12회차의 이벤트링 관련 보상들은 세트야. 이벤트링은 3개 능력치가 다 같으니까 셋 중에 이름이 이쁜 걸로 골라. 거기다 이벤트링 레전더리 잠재 능력 부여주문서를 바르고 이벤트링 전용 명장의 큐브로 큐브를 돌리는데 내 캐릭터에 주stat 2줄 이상 또는 드랍이나 매획을 끼고 주stat 2줄 이렇게 노리면 돼. 13회차의 카르마 검은 환생의 불꽃은 무기에 사용해서 1추나 2추 플러스 알파를 노리거나 장신구 중 주stat이 110급 이하인 경우에 사용해서 뽑아보자.
마지막으로 10회차와 15회차의 카르마 불큐와 화해큐는 엠블렘에 사용해서 레전더리 등업을 노리거나 방무 한 줄에 공마 퍼센트 두 줄 또는 에디 공마 퍼센트 두 줄 이상을 노려보자고. 이외에도 계속해서 높은 곳으로 발판을 찾아 오르는 차원의 탑, 초능력 윷놀이, 창공의 심판자, 메이플 레이싱, 싸워라 전설의 귀환 같은 미니게임들, 그리고 최강의 한방을 가리는 월드 베스트 펀치킹 등 다양한 이벤트가 시작됐고 많은 보상을 주고 있어. 지금부터 열심히 시작해서 6월 7일에 어셈블 쇼케이스도 보고 꾸준히 성장해보자. 화이팅!